사람의 욕심이 다 똑같잖아요? 나이 들수록 젊음에 욕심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저 또한 그랬어요. 갱년기 이후에 살이 많이 찌게 되면서 자신감이 많이 낮아져서 집 바깥으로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는 날이 많아졌었답니다. 이런 저를 단번에 바꿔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건 바로 용융소금이에요. 천도 이상 고온에서 가열하여 미세 플라스틱, 방사능, 기타 불순물이 없는 정말 순수한 소금을 용융소금이라고 불러요. 그만큼 순수한 소금이라 물에 타서 마셔도 되는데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소금차 한 잔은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달달한 커피 한 잔보다 몸을 제대로 깨워주는 데 도움을 줘요. 우리 몸은 염분을 통해 근육 수축과 대사 조절을 하죠. 염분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 몸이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키고 동시에 대사가 늦어지면서 피로감도 쉽게 느껴요. 같은 운동을 해도 당연히 지방의 연소가 느려지는 거예요. 적당량의 좋은 염분은 이럴 때 도움을 줘요. 몸의 생리 작용이 원활해지면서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에너지의 소비가 빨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살도 빠져요. 나이 들수록 몸도 건강해야 하지만 마음도 건강해야 하잖아요. 마음의 병까지 낫게 해주는 것은 바로 더순수 용융소금이에요. 모두 몸도 마음도 아름답고 건강해지자고요.